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관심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. 우리는 지금 세상의 끝을 마주하는 이 여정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. 함께 걸어가요. 불사조 류젠의 세계로.
크로노스 나의 아들이 아님을 여기서 보여준다.
바람을 거슬러 흐르는 자, 시간의 수호자 무기노스가 깨어난다.
시간은 나의 영역, 나를 건드린 자 멈추게 되리라.
심판은 끝나지 않았다. 이젠 나의 차례다. 신의 권능이라. 무릎 꿇을 자는 아니다.
그 힘 감당할 수 없을 텐데. 시간을 되돌리는 자 결코 늦지 않는다.
균형은 무너졌다. 이것은 예고된 붕괴의 시작.
아직 끝나지 않았다. 깨어나라.
너는 파괴를 택했고 나는 생명을 택한다. 지금부터 정의는 형태를 갖는다.